안녕하십니까. 이제 돈 버는 부동산 시간입니다. 날씨가 아주 많이 덥습니다. 뭐 날씨가 또 더워, 더울 때 더워줘야 또 좋아하는 업종이나 품목들도 있죠. 뭐 우산장수 아들하고 뭐 이런 얘기와 또 같은 거겠죠. <laughs> 자, 좋습니다. 오늘은 너무 바빠서 자주 못 모셨는데 오늘 오랜만에 법무법인 센트로의 수석 변호사 김정우 변호사 모시고 또 우리 시청자들한테 도움되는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월 말부터 팔월 초까지 이제 법원들이 다 휴정기를 권고하고 있답니다. 이제 여름휴가 때 하니까 그때는 좀 쉬어야 되니까 변호사들도 요때 많이 이제 휴식 기간을 갖는데, 물론 바쁜 변호사들은 이때 뭐 자료 준비가 더 바쁘겠지요. 자, 오늘 김정우 변호사와 나눌 이야기는 이 지주택 할 때, 지역주택조합 할 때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료공개 의무 얘기입니다. 재개발, 재건축 자료공개 의무와 형사처벌에 관하여라는 타이틀로 주택 법무법인 센트로의 수석 변호사 김정우 변호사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안녕하세요.
좀 많이 바쁘신가 봐요.
아, 예, 저희 휴정기인데 뭐 일이 그래도 정리할 게 오히려 변호사들은 평소에 좀 일이 많이 밀렸다가 휴정기 때 또 몰아 또 하는 경우가 또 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때 준비, 준비해야 되는 기간으로 <laughs> 쉬라는 기간인데 준비를 해야 되니 참.
예, 예,
변호사들도 이렇게 보는, 보는 것만큼 이렇게 뭐 만만한 직업은 아닌 것 같아요. 엄, 제 김정우 변호사 통화하면 새벽 맨날 두세 시까지 일하더라고요, 제가.
네,
<laughs> 자, 오늘 주제 재개발 재건축 자료공개 의무 형사처벌에 관하여라는 타이틀로 할 건데, 내용 잠깐 얘기해 주시죠.
네, 네, 예. 그 조합하고 조합원들로부터 상당히 많은 질문을 받는 내용 중에 하나가, 자, 조합 자료를 좀 보고 싶은데 정비사업 관련된 구체적인 자료를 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냐, 또는 아니 조합에 정보 공개 요청이 들어왔는데 이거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 이런 질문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특히 이제 조합원들은 이제 조합에서 임원들이 조합 업무를 공정하게 잘 처리하고 있는지, 또는 사업비가 적법하게 집행되고 있는지, 어, 본인들의 이제 종전자산 금액 제일 궁금해하죠.
음. 예, 예.
종전자산 금액이 도대체 어떻게 나오게 된 건지, 이런 자료들을 어, 알고 싶어 하는데, 그런 자료들에 대해서 이제 사업 시행자를 상대로 정보에 대한 자료 열람, 그 다음에 복사 요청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음. 음. 예, 예.
이제 그런 내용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조합원들이 조합한테 정보 공개 청구를 하, 공개를 청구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음, 좋습니다.
예.
정보공개 요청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어, 정보공개 요청과 관련돼서 도시정비법 제백이십사 조에 자세하게 방법에 대해서 규정을 하고 있는데요.
예, 예.
일단 첫 번째로 정보 공개를 요청할 수 있는 사람은 해당 정비사업 지구 내에 있는, 내에 있는 조합원과 토지 등 소유자입니다.
음. 재개발, 재건축 다 마찬가지인가요?
예, 맞습니다.
예, 예.
가끔 세입자들이 물어보는데요.
예.
세입자들은 불가능합니다. 예, 예, 권한이 없고요.
아, 세입자 권한이 없고.
어, 재건축 조합의 경우에는 조합 설립에 동의하지 않은 미동의자, 그다음에 또 일반적으로 재건축 재개발 현금 청산자의 경우도 있는데 이들도 어, 조, 저, 어, 토지 등 소유자의 지위, 그러니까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지위만 인정이 되면 정보 공개가 가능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요청이. 그 다음에 또 정, 도시정비법에 따라서 그 정보 공개를 요청할 수 있는 대상, 대상 조합의 사업 시행자에게 해야 됩니다.
조합이겠죠? 음,
어, 가끔 인가청인 구청이라던가 시청에 요청을 하기도 하는데요.
음,
어, 행정청이 직접 그 사업 시행자가 되지 않는 한은 어, 이런 행정청이 하시는 게 아니라 그 조합을 상대로 어, 자료 제공 요청을 하셔야 되고요.
음. 예, 예.
그 다음에 방법, 구체적인 방법 어떻게 해야 되냐? 자, 도시정비법의 시행규칙 이십이 조에 규정이 되어 있는데요.
예, 예.
자, 사용 목적 등을 기재한 서면으로 하여야 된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음,
만약에 사용 목적을 기재하지 않거나 구도로만으로는 열람복사, 어, 정보공개 요청을 할 수는 없습니다.
음, 음.
예.
좋습니다. 그러면 조합원들이 니들이 이렇게 사업을 잘하고 있느냐, 우리 종전자산 평가를 어떤 기준으로 했느냐 등등의 내용을 가지고 열람복사 요청이 들어왔을 때 조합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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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합은 굉장히 신중하게 대처를 하셔야 되는데요. 왜냐하면은 일단은, 어, 정보 공개, 즉 자료에 대한 열람복사 요청에 대해서 응하지 않을 경우에는 형사처벌 조항이 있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굉장히 잘 대처를 하셔야 돼요. 일단 원칙적으로 첫 번째 적법한 자료 열람 복사 요청인지 검토를 하셔야 되고요.
예, 예. 예, 예.
적법한 요청일 경우에는 반드시 십오 일 이내에 그 요청에 따라야 합니다.
예, 예. 음,
일단 여기서 적법한 요청인지 검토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사용 목적 등을 기재한 서면으로 했느냐 것입니다.
음. 사용 목적이 보통 어떤 게 있죠? 그냥 궁금증, 알 권리 뭐 이런 거 아닌가요?
예, 그런 것도 사용 목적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충분히.
아,
어쨌든 정확한 사용 목적을 기재해야 한다는 거죠.
예, 예.
통상적으로 가장 많이 활용하는 게 이제 재판. 재판을 준비하면서도 사용을 좀 많이 하고요.
아, 예, 예.
그다음에 본인들의 종전자산에 대한 평가 내역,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 권리, 이런 것도 하나의 사용 목적이 될 수 있습니다.
예.
어, 이거와 관련돼서 법제처가 해석을 한 게 있어요.
예, 예.
법제처가 뭐라고 해석을 했냐?
어, 그 자료 열람복사 요청서에 사용 목적을 기재하지 않을 경우에는 사업시행자가 응하지 않을 수도 있다.
음. 그러니까 적법한 요건을 갖췄을 경우에만 답변을 해라. 이제 그런 내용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사용 목적 등의 기재가 없이 요청을 할 경우에는 일단은 조합에서 도시정비법 시행규칙 제이십이 조를 근거로 해서 보완을 요청할 수 있고 보완 후에 이에 응하면 될 것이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음, 보완은 조합에서, 아니, 기재한 서면에 보완, 보, 그러니까 조합이 조합원한테 요청하는 거죠.
그렇죠. 조합이, 그러니까 정보 요청자에게 보완을 하셔라.
요청자에게.
사용 목적 등을 기재해서 다시 어, 자료 열람 복사 신청을 하셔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음. 좋습니다. 아까 제가 일예로 예를 잠깐 드렸는데 그런 목적 말고 통상 어떤 자료들이 정보 공개 청구 대상, 그러니까 열람 복사 요청이 들어오나요?
예. 예, 어, 일단은 조합에서 시행한 조합총회, 이사회, 대의원회 등 각종 회의 자료에 대해서 많이 열람 복사 요청을 하고요.
예, 예. 음,
그 다음에 또 조합원 명부, 토지 등 소유자 명부에 대해서도 많이 요청을 합니다.
음, 음.
특히 또 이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게 종전자산 평가 내역, 이게 또 많고요.
그렇죠, 그렇죠. 음.
어, 사실상 정비사업과 관련된 거의 대부분의 자료가 그 공개 및 열람 복사의 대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부분. 이 토, 조합원 자격을 갖고 있는 분들은 내 재산이니까 사실 관심이 되게 많겠네요.
아유, 그렇습니다.
이런 거를. 음.
예. 다만 여기서 이제 주의를 하셔야 될 게, 조합이 모든 자료를 다 공개해야 되냐.
예, 예.
어, 여기서 하나 주, 주의하셔야 될 게, 어, 그 자료에는 개인 정보를 침해할 수 있는 개인의 민감한 자료들이 있습니다.
음, 주민번호.
예, 예, 그렇습니다. 주민번호. 그래서 도시정비법에서는 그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서 개별 조합원 등의 주민등록번호는 제외하고 가리고 공개하도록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그 조합원들이 그 자기 이름 밝혀진 게 싫다 뭐 이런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럴 때는 어떻게 되죠?
예, 그런 사람들이 있을 수는 있지만 도시정비법은 그래도 조합원 명부는 공개 대상 자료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조합원 명부를 공개를 해야 합니다.
음. 예, 예. 아.
예.
좋습니다. 아까 우리 김정우 변호사께서 얘기하셨는데 조합은 뭐 형사처벌을 이렇게 응하지 않으면 형사처벌 받는다고 했는데 그 내용 좀 얘기해 주세요.
예. 어, 조합 임원 등이 적법한 열람 복사 요청을 받았는데 십오 일 이내에 이를 거부하거나 또는 허위 자료, 허위 자료를 제공했을 경우에는 형사처벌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일단은 거부할 경우에는, 어, 거부한 추진위원장 또는 조합 임원 등은 일 년 이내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되어 있고, 허위 사실이 포함된 자료를 제공할 경우에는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음, 예, 예. 어, 음,
어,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조합 임원은 도시정비법을 위반해서 백만 원 이상의 벌금에 처할 경우에는 당연퇴직 사유에 해당합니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정보 공개 요청이 들어왔는데 이 응하지 않았다가 잘못해서 형사처벌 받, 형사처벌 당해가지고 당연 퇴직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음, 예, 예.
그러니까 굉장히 신중하게 대처를 하셔야 되고요.
음. 근데 이거를 당연퇴직 대상은 누구예요?
예. 조합 임원이죠.
조합장?
조합 임원.
조합 임원.
임원에는 조합장도 있고 조합 이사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아, 누가 총대를 매야 되는 게 속된 말로, 만약 이런 상황이 되면.
예. 그렇죠.
<laughs>
예. 대부분 이제 일반적으로는 조합 임원 중에 조합장을 통상적으로는 이제 고소고발할 때 그렇게 넣게 돼, 뭐 보통 그렇게 넣어서 처리를 좀 하고요.
음, 그렇죠.
여기서 또 하나 주의해야 할 게 있습니다.
예, 예.
어, 도시정비법 제백이십사 조 육 항에 보면요.
예, 예.
자, 어, 열람 복사 받은 그 자료, 자료는 사용 목적 이외 용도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라는 규정이 있고요.
예, 예. 예, 예.
가끔 조합에서 각서를 받을 때가 있어요. 자, 본인은 사용 목적 이외의 용도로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라는 각서를 요구를 하고, 어, 각서를 쓰지 않으면 자료 제공을 안 할 때가 가끔 있는데, 그래서는 안 됩니다.
아, 음, 예, 예.
이제 각서를 받는 것은 도시정비법상 그 각서를 써야 될 의무가 없어요.
음,
예, 자료 열람 복사 요청을 한 사람이 각서를 쓸 이유가, 그러니까 의무가 없기 때문에, 어, 그걸 거부한다는 이유만으로, 어, 열람 복사를 거부할 수는 없고요.
예, 예.
예, 만약에 거부할 경우에 형사처벌 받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야, 형사처벌 이래도 받고 저래도 뭐, 그러니까 해달라면 해줘야 되네.
예, 그렇습니다.
그죠? 그게
이게, 어, 사실 이 규정의 취지가 뭐냐면 정비사업을 투명하게, 예, 투명하게 집행해야 된다.
투명하게죠. 원체 비리의 온상이라고는 인식이 강하기 때문에 도정법에서 아마 그렇게 규정하지 않았나 싶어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그 재개발, 재건축 사업이 공익사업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각 조합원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자기 재산과 관련된 사업이기 때문에
그렇죠. 재건축도 공익사업이라 그래요?
재건축도 공익사업입니다.
도시정비사업 측면에서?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음, 좋습니다.
예. 다만 이제, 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공익적인 성격이 어떤 게 더 강하냐, 이런 단계에 있어서는 재개발이 좀 더 공익적인 성격이 강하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이제 재개발 사업이라던가 재건축 사업이라던가 다 공익 사업에 들어간다고 보셔요.
예. 음, 전부 도시정비사업이니까.
예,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재개발 재건축 자료공개 의무와 형사처벌 내용 좀 다루고 있는데요. 관련해서 그 판, 판, 우리 또 실제 판례 사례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있으면 소개 하나 해주세요.
예. 예. 최근에 굉장히 좀 흥미있는 판결이 대법원 판례가 선고가 됐어요.
아, 대법원 판례요?
예. 이게 뭐냐면은 서울의 한 재개발 구역의 조합원이 정보 공개 청구로서 열람 복사 요청을 했어요.
예, 예, 예.
조합에. 그러면은 법에 의하면 조합에서는 십오 일 이내에 이에 열람 복사에 응하도록 되어 있잖아요.
음, 그랬죠, 아까.
근데 이 조합원이 열람 복사 요청을 했는데 십오 일 이내에 조합에 와서 직접 열람 복사는 하지 않은 거예요.
까먹었나?
뭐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안 했어요.
<laughs> 근데 이걸 고발했어요? 또 안 해줬다고?
네.
아, 이건 악의적인 거 아니에요?
그, 그래서 이거에 대한 판결이 나왔습니다.
예, 예.
이게 굉장히 흥미로운 건데요.
예.
그럼 이게 유죄일까요? 무죄일까요? 이런 경우에.
이거는 뭐 악의적이라 봤을, 제가 악의적이란 말이 나, 나도 모르게 나왔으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민법상 악의적이라는 얘기죠.
예.
제가 표현한 것도.
예, <laughs> 예.
그럼 이거는 무죄 아니에요, 조합은?
서울 동부지방법원은, 동부지방법원은 무죄라고 봤습니다.
예.
예.
어,
어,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십오 일 이내에 현장에 와서 조합원이 그 열람하게 하거나 복사하게 해주어야 한다고 해석함이 상당하다.
예. 네.
조합에 와서 열람 복사해라.
예.
그에 응하면 되지, 뭐 직접 오지 않았는데 그에 응할 의무는 없다라고 봤어요.
네. 예.
무죄를 선고했어요.
예.
대법원은 파기했습니다. 이거를.
아, <laughs> 그래요?
예. 그래서 굉장히 의미 있다는 거예요.
야, 왜요?
자, 열람 복사의 방법에, 열람 복사의 방법은 조합에서 특정하도록, 특정을 해서 조합원에게 통지하게 돼 있어요.
예. 네, 예.
근데 열람 복사의 방법을 특정해 놓지 않았을 경우에 그건 항상 조합에 와서 직접 열람 복사하는 것으로 한정되지 않는다.
음. 음.
요즘에는 이메일도 잘 돼 있고 팩스도 잘 돼 있고, 그쵸?
아, 관리자의 의무를 다 알아 이런 뜻이네요.
어, 그쵸? 예, 우편으로도 보낼 수 있고.
아.
그러니까 만약에 열람 복사의 방법을 조합에 직접 와서 복사하는 것으로 한정해서 통지해 놨다고 한다면 형사처벌이 아닐 수도 있는데, 도정법에는 열람 복사의 방법을 조합이 재량에 의해서 결정하게 돼 있어요.
도정법에는 어떻게 돼 있는데?
아마 이 조합은 그런 열람 복사의 방법을 특정해 놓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
아.
예, 그러다 보니까
아. 그러니까 뭐 반드시 와서 열람 복사를 해야 된다 이런 걸 특정을 안 했다는 얘기죠.
그렇죠. 예, 이것도 굉장히 중요할 겁니다.
아, 나 참.
열람 복사의 방법을 조합에서 꼭 특정을 해 놓으시길 바라고요. 특정을 안 해놨기 때문에 직접 오는 것뿐만 아니라 조합이 적극적으로 이메일, 팩스 등으로 보내줘야 되는데 십오 일 이내에 조합에서 보내주지 않았기 때문에 무죄로 볼 수 없다.
음. 그럼 이건 다시 다, 다툼을 이제 고등법원에서 다시 해야 되나?
그렇죠. 다시 다퉈야죠. 고등법원에 가서. 예.
그러니까 조합 관계자도 이거 보실 거고 조합원도 보실 텐데 그 방법을 열람 복사 방법을 특정 반드시 조합에 와서 열람 복사를 해 가야 된다.
네.
만약에 특정이 돼 있으면 여기 안 와서 못 받은 거는 이거는 조합은 무죄가 될 수 있는 공산이 컸는데 그걸 특정을 안 해놨기 때문에 해줘야 된다는 문구만 있기 때문에 그 방법이 열람 복사뿐만 아니고 우편이나 이메일도 해줘야 된다는 게 관리자의 의무를 다 해야 된다는 게 대법원 판결이네요.
네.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렇게 보입니다.
그럼, 예.
그러니까 조합에서 미리 열람 복사의 방법을 정해서 조합원들에게 통지를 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거 고등법원에서 또 다퉈서 판결이 나면 그건 확정 판결이에요? 대법원에서 이렇게 원심 파기를 했을 때?
원심 파기돼서 다시 이제 뭐 대법원으로 올라갈 수 있지만 거의 대법원의 이 판시가 거의 뭐 정해져 있기 때문에
예. 이건 고등법원 가도 그러면 무죄가 아니라는 얘기죠.
다시 심리를 하겠죠. 그렇죠. 예, 무죄가 아니다.
대, 대체적으로.
예.
아.
그게 될 것입니다.
법이 참 어려워요.
예. 그래서 중요한 것은 어쨌든 이 판결에서 중요한 것은 열람 복사의 방법을 특정해 놓으시고 그거에 따라서 십오 일 이내에 어쨌든 응해야 된다라는 게 이 판시의 중요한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좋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법무법인 센트로의 수석 변호사 김정우 변호사가 다룬 주제는 재개발 재건축 자료 공개 의무와 형사처벌이란 타이틀로 했고요. 어, 조합원들이 궁금한 게 많잖아요. 뭐 종전 자산평가, 동의율, 뭐 누가 조합원이고 등등 기타 조합에 관련, 사업에 관련해 궁금했을 때 조합 측에 어, 요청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정보 공개를 요청할 수 있고, 그 대, 해당자는 조합원 또는 토지 등 소유자, 그 미동의자나 현금 청산자들도 토지 소유자의 지위를 유지하고 있으면 지위 그 열람복사 가능하고, 그 다음에 반드시 어, 사용 목적을 기재해 서면으로 그 요청을 해야, 반드시 서면으로, 반드시, 이건 반드시죠.
예, 예, 그렇습니다. 음. 예, 요청을 하셔야 됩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어, 반드시.
예.
그 다음에 추진위원장 조합 측은 이거를 십오 일 이내에
그거에 응해야 되겠죠.
반드시 응해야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거는 가부 결정이, 허부 결정이 아니, 아니고 십오 일 이내에 응?
십오 일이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그렇죠.
예.
만약에 십오 일 이내에 어, 이게 부적법한 거다. 예를 들어서 그냥 구두로만 했다거나 이럴 경우에는 다시 보완해라 라고 요청할 수 있고요.
예, 예. 아, 보완. 아,
예. 어쨌든 시-, 그 적법한 열람복사 요청일 경우에는 반드시 십오 일 이내에 이거에 응하셔야 합니다.
음, 서면으로. 여기에는 이제 이메일도 들어가는 거고요.
예. 그렇죠.
그 다음에, 어, 오늘 했던 것 중에, 아, 이거는 그, 우리 조합원이 요청할 수 있는 자료는 뭐 정비사업 관련 대부분, 그러니까 조합총회 대의원의 각 회의 자료하고 조합원 명부, 토지 등 소유자 명부, 종전 자산표 거의 다라고 보면 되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대신 주민번호는 제외하라고 법원에서, 아, 도정법에서 얘기하고 있고, 다른 조합원은 그걸 거부해도 공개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조합 등은 열람을 거부했, 십오 일 이내에 거부하거나 허위자료를 제공했을 때 형사처벌을 받는데,
거의 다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거기에는 추진위원장 또는 이제 조합 임원이 형사처벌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임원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만 원의 벌금. 만약 허위사실 같은 경우에는 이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이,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
예, 벌금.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조합에 계신 분들은 명심하십시오. 조합 임원이 요 사항을 위반해서 백만 원 이상 벌금을 받으면 당연 퇴직 사유에 해당하기 때문에 잘 관심 있게 이거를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조합 측에서 어, 각서를 요청하기도 하는데, 이 각서 요청한다고 각서 안 써준다고 저, 그, 자, 제공 안 하면 이것도 똑같이 아까 일 년 이하에 여기에 들어가는 거죠.
예, 형사처벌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형사처벌 받을 수 있고, 그다음에 판결 난 건, 어, 동부지원에서 난 게 있는데 열람복사 청구를 했어요.
예,
조합원이 했는데 십오 일이 지나도 안 온 거죠.
그렇죠.
그리고 나서 이거를 안 해줬다고 소송을 한 거죠.
예. 그치, 고소를 한 거죠.
고소를 했는데 동부지방에서는 형사항소부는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조합이 무죄를 선고를 했는데 또 다툼을 했겠죠. 그래서 대법원까지 올라갔는데 대법원에서는 이 동부지방법원의 그 결정을 원심을 파기했습니다. 그래서 왜 파기했냐면 조합 등에서 열람 복사 방법을 특정을 하지 않았다는 거죠. 해줘야 될 의무는 있는데 그거를 예를 들면 반드시 조합에 와서 복사를 해 가야 된다라는 라든지 뭐 이런 걸 특정을 안 했기 때문에 그 관리자의 의무, 선량한 관리자의 의무처럼 조합에서는 그 십오 일 이내 이메일이나 팩스나 이런 거로 보내줘야 된다는 얘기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참 어렵습니다.
예.
<laughs> 자, 시청자 여러분, 요즘 재개발 재건축이 조금 뭐 재개발은 뭐 계속 잘 돌아가고 있는데 재건축이 위축이 돼 있는데 생활 법률보다는 한 차원 높은 내용이죠. 우리 실제 부동산 관련된 재개발 재건축 어, 전문 법무법인에서 다뤘던 판례, 아니 실사례 위주로 이렇게 하고 있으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귀에 쏙쏙 들어오시죠. 자, 우리 김정우 변호사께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자막 나가시죠. 서울전화 오팔칠에 삼천오백 번호 연락 주시면 우리 김정우 변호사와 법률 자문 받을 수 있도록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김 변호사하고 이렇게 나눴던 내용 유익하다 싶으시면 어, 퍼, 공유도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김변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